안녕하십니까, 이큐피싱 구독자 여러분, 이큐정입니다. 그리고
예, 안녕하십니까. 기술사장 정강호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하우스에 와서 저희가 촬영하게 된 이유가 뭐 많은 분들이 원하셨던 게 있었어요. 이큐는 왜 한 가지 찌만 만드냐? 왜 오 그램대 찌만 만드냐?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쫄랐습니다. 기술사장님한테 하우스에서도 그냥 쓸 수 있는 찌들이 좀 필요한 것 같다 라고 해서 이큐 하우스 찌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이제 오이엠을 신청해 주신 그 메카찌가 하나 나와요.
음. 네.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예, 이큐 거는 이렇게 원터치 촉이 달려 있어 가지고 우리 원터치에다 낄 수 있고, 또 그람수가 이제 삼 점 오 그램으로 나와. 이렇게 그대, 그대로 쓰셔도 되고, 여기다가 홀더를 달아서 이 점 오 그램 또는 이 점 삼 그램 이렇게 쓰실 수도 있게끔 나왔어요.
음. 뭐 홀더 이렇게.
저희는 역시 저희 메커니즘대로 나오는 거고요.
음. 네네네.
어, 저희가 오이엠으로 받게 된 메카치는, 아, 유동 촉이에요. 촉이 원터치가 없습니다.
음. 아, 일반 찌 형태로 그냥 고무, 고무에다 쓰게
예, 그렇게 해서 고무에다가, 고무에다 꽂아서 쓸 수 있게, 이제 유동찌 고무는 여러 가지 나와 있어요. 뭐 올림용도 있고 내림용도 있는데, 이 찌는 내림용, 올림용을 저희가 테스트 해본 결과 큰 문제 없이, 물론 이제 올림을 목적으로 해서 묵직한 맛을 보고 싶다면 유동찌 고무가 영 점 일오 그램에서 영 점 이오 사이를 걸어주는 게 가장 좋았었어요.
영 점 일오에서 영 점 이오 사이.
예, 내림용 고무를 쓰셔도 무방하고요. 근데 이제 어, 여기다가 이렇게 요거 달린 것만큼 중후하지는 않지만 소프트한 입질은 있었다. 그러니까 양쪽 다 쓰셔도 된다.
음.
이 고무는 이제 소중대가 나와 있고, 또 내림용도 상당히 많이 나와 있으니까, 내림용이라는 건 여기가 쇠가 없어서 무게가 없다는 뜻이죠.
네네네네. 그렇죠.
올림용은 요 쇠가 달려가지고, 어, 무게가 있는 것 뿐이죠.
근데 요 유동 찌고무를 선택하실 때 영 점 일오에서 영 점 이오 사이가 가장 좋았다.
그렇죠. 그럴 때가 스펙을 애초 설계할 때, 어, 그걸 기준으로 해서 했고요.
네. 음.
근데 이제 의외로 내림찌 고무를 상당히 많이 쓰세요.
음.
하우스에서 이제 요 말은 이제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 해 주셨어요. 제가 인용을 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거든요. 왜 하우스에서 작은 거, 가벼운 거, 이런 걸 자꾸 쓰려고 하는지에 대한 사람들의 사고, 그 속성이 왜 그런지, 어, 물론 알고 있었는데, 아, 아주 인용을 그분이 참 표현을 잘 하셔가지고 뭐라 그랬냐면, 붕어가 나보다 약하니까 가볍고 이게 작고 이래야 예민하고 붕어에 어울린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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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고 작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렇습니다. 근데 붕어는요, 물속에서는 사람보다 강해요.
음.
똑똑하고.
그렇지.
그래서 어, 우리 인간의 속성이 그래요. 우리 사람들은 나보다 약하면 작은 걸로다가 응대를 할 생각을 하는 거지요. 그 생각은 버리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그것 때문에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지만 십중 팔구는 그렇지 않았었다는 거예요.
음, 더 어려웠죠.
저희가 오랜 기간, 예, 오랜 기간 해왔지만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예. 음. 그러면 어, 계기는 뭐 말씀드린 대로 뭐 그런 부-, 이유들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
음, 많은 요청이, 그리고 이제 저희는 오이엠은 뭐 저희는 언제든지 해드리는 거니까 또 저희한테 오이엠이 들어오면 무슨 도면을 가져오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저희, 저희가 기술사장이다 보니까 저한테 그냥, 어, 어, 그냥 맡기면 제가 이제 스펙 그냥 뭐 설계해가지고 그대로 해서 테스트하고 결과가 좋으면은 오이엠을 하는 이런 형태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떡 막히, 막히고. 네.
그거는 누구나 마찬가지일 거예요.
네. 어느 분들이 하셔도, 저, 저희한테 신청을 하셔도 다 만들어 주시니까 <laughs> 오이엠을 필요하신 분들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돼요.
저희한테 오시면. 어, 예. 예. 음. 아, 그리고 이제 하우스지는 어, 메카가 됐든 이큐가 됐든 슬림찌를 바탕으로 했고요.
어, 그렇죠. 슬림찌를.
그 다음에 이제 마디수가 상당히 촘촘하게 되어 있어요.
네, 지금 여기 영상에서 보시면은, 네.
예, 이게 보이나 모르겠어요.
네, 지금 보입니다.
예, 이 촘촘하게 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하우스에서는 아주 미세한 입질이 들어올 때가 많아요. 물론 이제 뭐 활성도가 좋을 땐 쭉쭉 올려주는데 올림찌의 마디수 절반 정도를 저희가 이제 색감을 저기를 놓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마디수를 놓았어요. 그렇게 해서 어, 찌 맞춤 방법은 기존 그 찌 다섯 마디는 같아요. 그러면 이제 빨간 마디가 있을 거예요.
음.
거기까지 이제 찌 맞춤 똑같은데 수심 측정은 그 빨간 걸 올려놓고 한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네.
이큐찌는 그람수가 삼 점 오 그램 전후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여기 위에서부터 이제 톱 배열을 보시면 센치는 육십 센티미터로 보이네요.
네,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네, 그리고 메카찌는 몇 그램짜리죠?
아, 삼 점 삼 그램 이제 전후로 되어 있는데요.
네, 네, 네.
어, 유동촉 고무가 올림형을 쓰면 삼 그램이 될 거고요.
네.
내림으로 쓰면 삼 점 이 그램 전후로 이렇게 맞춰줬어요, 저희가.
아, 일부러 그렇게 하셨구나.
예, 그리고 마디, 저 길이는 오십으로 했고요. 왜냐면 하우스에서 저희 거는 육십으로 한 이유가 저희 이제 고객들도 그렇지만 저도 그렇고, 어, 긴 찌를 선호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한 거고, 메카찌는 정말 그 이브이라든지 메카의 스핀 편대라든지 이런 거에 아주 특화시켜 버렸어요, 저희가. 제가 아예 그거 특화시켜 가지고, 어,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어, 편대가 몸통까지 올린다든지, 어, 또는 아주 끈적하게 민다 그러죠.
오. 오.
중하게 반에 반메디를 올려도 여-, 여기는 지금 마디수가 일 센티미터로 돼 있거든. 이것만 올려도 후킹이 되게끔 돼 있고, 또, 어, 하우스찌의 특징은 뭐냐면 하우스는 웬만하면 개인 서치를 쓰거나, 어, 낚시터에 서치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어, 그 마디수를 아주 짧게 해도 다 보이거든요. 거리도 가깝고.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주 미세한 입질을 거의, 예, 거의 내림 수준의 마디수로 돼 있거든요.
잡을 수 있게끔. 어,
어, 그래서 그렇게 잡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렇게 하신 거고요.
예, 그래서 저희가 해본 결과에 의해는, 아, 잘했다 참.
음,
올림처럼 우리가 쓰는 올림처럼 크게 마디수를 간 게 아니라 그 반으로 갔더니 역시 그건 또 그런 대로 매력이 있고 굉장히 화려한 맛이 있죠. 서치를 잘 받게끔 해놨으니까.
음, 그것도 한몫 하겠는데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나 찌 맞춤을 어떻게 하는지.
네. 네. 같습니다. 슬림찌 같은 경우는 빨간 거 한 마디가 삼 센티미터로 저희가 삼십 밀리미터로 설계를 했어요.
손 대신. 네.
노지 거는 삼십오 밀리미터로 돼 있죠.
그건 요 하우스에서 길이의 비율을 맞춰서 한 거니까요.
우리 이큐찌, 그러니까 여태까지 한 마디 따서 후에,
한마디 따서 일 분 유지되는지 확인 후 백분의 일 그램 영 점 영일짜리 은색 오링을 하나를 끼우고 수심을 다섯 마디.
음.
그러니까 예, 이거 기준으로 이 빨간 거, 빨간 걸 올려놓고 한다 그러면 노지찌 세 마디 올려놓은 거와 같은 길입니다.
아, 이거 기준으로. 음. 음, 그러면 자, 제가 한번 다시 설명해 볼게요.
예.
이큐찌나 이큐하우스찌나 메카찌나 상관없이 한 마디, 여기 빨간색 한 마디가 일 분 동안 유지가 되고 이큐오링 소자 영 점 영일짜리 하나를 넣고 낚시를 하면 되는데, 들려가든 신경 쓰지 말고 그대로 낚시를 하는데, 예전에는 뭐 세 마디만 놓고 슬림찌는 세 마디의 고정인데 얘는 음.
네. 음. 네. 예, 그게 더 내려가든 덜 내려가든 반만 내려가든 신경 쓰지 마시고. 네.
다섯 마디, 요 빨간색을 고정으로 한다.
음, 그럼 구 센티미터 정도, 그, 그 정도 같아요? 구 센티미터.
요렇게, 예, 예.
네.
요렇게 두 개 다 빨간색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해놓고 낚시를 하면 된다 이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끝나는 건가요?
그게 다예요.
그게 다랍니다, 여러분.
음.
참 쉽습니다. <laughs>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아, 그 마디수를 유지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어떤 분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큐에서는 찌맞춤을 할 때 한 마디를 기준으로 해서 일 분 유지 후에 소자 오링을 넣잖아요.
예.
근데 그게 뭐 딸깍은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반만 들어가든 반에 반만 들어가든 잠기든 상관없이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마이너스 찌맞춤인가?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큰일이죠.
어, 어, 그러니까 요걸 한번 설명해 주셔야 돼요.
왜 딸깍이 안 되냐면 슬림찌 같은 경우는 왜 딸깍이 안 되냐면 튜브가 저기가 씌워져 있잖아요. 튜브가 부력으로 발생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낚시할 때 물에 닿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위에 있죠. 그러니까 덜 들어가든 더 들어가든 저희는 한마디는 맨 위에 한마디는 백분의 일짜리 끼면 딸깍 되게 돼 있어요.
돼 있어요.
물론 물의 탁도나 수온에 따라서 다소의 차이는 있는데 그거는 천분의 몇 만분의 몇이니까 인간의 영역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까지 신경 쓰실 필요는 없다.
음,
튜브 때문에 내려가고 덜 내려가고 더 내려가고는 튜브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인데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저희가 지금까지 찌를 맞춰오면서 그 카본으로 된 게 한마디가 백분의 일로 안 내려가는 경우가 없거든요. 단 튜브가 있어서 부력으로 발생하는 부분 때문에 그게 물로 들어가면 더 들어갈 수도 있고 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만약에 튜브가 없었다면 딸까닥이 됐지요.
아, 딸까닥인데, 자, 여기 이거 참 중요한 겁니다.
마이너스라 그러면 곤란하죠, 그거는.
예, 찌를 한 마디를 맞춰놓은 상태에서 일 분 유지 후에 소자 오링 한 개만 넣어라.
네. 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확인도 안 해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 편인데, 예.
딱 하고 그냥, 예, 세 마디로 올려놓고 낚시를 했었고, 하우스 찌는 빨간색 마디가 있는 다섯 마디까지만 올려놓고
궁금해 하시니까 하는 거죠. 왜냐, 마디수를 줄여, 반으로 줄여놨기 때문에 다섯 마디가 된 거죠. 예. 그래서 거기다가 색깔을 빨간 걸로 칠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현재는 여기 블루, 저 빨간색으로 레드로 되어 있는데 여기만 빨간색이고 green pink, green pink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 이렇게, 예, 예.
메카 거는 그렇게 나오고 이큐 거는 빨간색이고 그린, 어, 주황, 그린, 주황 이렇게 나올 거예요.
네네네네. 주황.
그 다음에 바디색은 바뀔 수 있어요.
아, 네네.
아, 네, 바디색은 다를 수 있습니다.
바디색은 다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다섯 마디를 놓고 낚시를 한다.
네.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건 또 주의사항이 또 있어야죠.
네. 주의사항이요?
어, 없는데요? 주의사항 없어요.
뭐 이렇게 뭐 딱총을 쏜다던가.
아, 그건 어쩔 수 없어요. 하우스에 딱 좋은 필연이에요.
필연인데.
근데 이게 후킹률이 이제 예를 들어서 어, 다음 편에 소개할 체인이나 이제 이브이 프로나 이런 거 있으면은 워낙 찌 올림이 몸통까지 올리거나 아주 느리게 올릴 땐 속도가 너무 늦다 보니까 후킹이 거의 백에 가까워서 딱총 쏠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입질이 아닌 몸짓. 아, 여기서 주의할 사항이, 아, 몸짓과 입질에 대한 주의사항을 좀 말씀을 드려요.
그렇지. 예, 그걸 좀 말씀해 주셔야 돼요.
찌가요, 상하로만 움직여야지 좌우 전후로 움직이면서 찌가 올라오거나 내려오는 건 그거는 거의 다 그냥 몸짓이다.
몸짓이다.
그냥 몸짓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어, 저 상하로만 쫙 올라오는데 찌 올림 속도가 확연히 달라요.
음.
몸통까지 올라올 때도 입질이 아닌 몸짓일 때가 있어요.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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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왜냐면 줄이나 찌나 채비에 다 가지고 얘가 올라가다가 같이 끌려 올라가는 건데, 그걸 자세히 보시면 속도가 아주 빠르거나 옆으로 살짝 움직이면서 올라가거나 이런 현상들.
음. 그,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하던
그렇습니다. 그걸 입질로 판단해서 그랬을 때 잘못 이제 우리가 사고라 그러죠. 보통 몸에나 꼬리나 배나 지느러미 같은 데 했을 때 그걸 무리하게 당기면, 왜냐면 그럴 땐 걔네들이 힘을 더 쓰거든요.
몸에 걸리고.
그러니까 더 당기거든요. 아니에요. 고개 당길 때는 살짝 늦춰줄 줄 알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힘을 중단을 해야 돼요.
음.
왜냐면 붕어는요, 내가 당기면 그 당긴 것만큼 힘을 써요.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걔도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가만히 있을 때 슬쩍 당기는 건데, 그리고 걔가 힘을 쓰면 또 그대로 있고 또 조금 늦춰주고, 이렇게 밀당이란 걸 해야 되는데 사정없이 당기다 보면 딱총을 쏘는 거죠.
음. 아, 그것만 주의하면 되는 거죠.
그것만 주의하면은 뭐 부러질 일은 없어요. 뭐 어차피 찌가 부러지면 에이에스가 사실은 불가해요.
맞아요.
예, 에이에스가 불가하다 보니까
막 이렇게 또 특히나 하우스 같은 데서 이제 사고가 나오면은 거의 이 살점이 떨어질 정도로 강하니까.
어 그러고 참 아까 주의사항 중에 거의 저희가 한 삼, 사백 마리 하우스에 잡도록 테스트를 쭉 해봤는데 빤다 그러죠. 보통 끌고 들어가는 입질 거의 없다는 거죠.
음, 예, 예. 아니, 이거를 근데 저도 솔직히 잘 안 믿었거든요.
예.
근데 같이 테스트 하신 <laughs> 분들이 전화가 와서 하시는 말이 이거 빨리 내주시면 안 되냐.
음.
왜요? 그러니까 하우스에서 몸통을 찍으면서 낚시를 계속한 적이 진짜 없었다.
아, 미안할 정도 옆에 분한테 우리가.
예, 너무 재밌었고 이거는 많은 분들이 이런 낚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라고 할 정도로 성능이 좋더라고요.
어, 어. 저희가 이거 끝나고 대략적인 설명 끝나고 낚시를 직접 보여드릴 거잖아요.
저희가 보-, 그러니까 저희가 보여드릴 거니까 그거는 뒤에서 확인하면 되시고. 그럼 뭐 설명은 다 끝난 것 같은데요, 이 찌는?
그렇죠. 그냥 예, 뭐 이제 아 혹시나 뭐 다섯 마디가 너무 많이 올려서 뭐 두 마디 한 마디 예민하게 안 됩니다. 예민하다는 예, 예민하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는 가볍게 써야 된다는 얘기고, 가볍게 쓴다는 건요 표현이 안 되게 돼 있어요.
아, 맞아. 그걸 얘기해 주셔야죠.
왜냐하면 영이라는 게 땅에 닿았을 때 올림낚시 기준입니다. 영점 낚시에서 영은 이제 제로잖아요. 거기서 일, 이, 삼에서 C가 하나, 둘, 셋 올라오는 거잖아요. 근데 마이너스라고 가정을 하자고요. 그럼 마이너스 일이라 그러면은 어, 흡입을 하면은 바닥으로 내려가죠. 그럼 제로가 됐겠죠.
그렇죠.
반드시 바닥으로 내려갔다 올라와야 되는데 일이라는 힘으로 먹었을 때 바닥 딱 닿고 끝나는 거잖아요.
끝나는 거지.
일로 올라갈 힘이 없다. 동력을 갖지를 못한다. 그래서 어, 마디수를 내가 두 마디 쓰면 한 마디 쓰면 예민하게 천만의 말씀이요.
그렇지.
주의사항 당부드리고 싶은 건 다섯 마디를 철저하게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무조건 지켜주셔야 돼요.
예. 예, 여기서 다섯 마디라는 기준은 노지 기준 세 마디 정도 길이거든요. 그래서 빨간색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게 이것만 철저하게 지켜주시면은 튀거나 빨거나 또는 딱총 쏘는 경우가 굉장히 작아질 거예요. 예.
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 슬림찌, 이제 여름 이제 사계절용 슬림찌나 그 여명찌 같은 경우는 두 마디 놓고, 그 다음에 그 슬림찌는 세 마디 놓고, 이 하우스찌는 다섯 마디를 놓고 낚시를 해야 된다.
예.
이걸 꼭 지켜주시는 게 꾸준한 나, 막, 나, 마리수를 낚을 수가 있다.
음, 조항이 그냥 기복이 심하지 않고, 예.
예, 조항의 기복이 없다. 예, 그리고 다시 한번 이걸 설명해 드리면 이 큐찌는 삼 점 오 그램이고요.
예, 삼 점 오나 밑에 홀더로 해서 이 점 오 그램도 쓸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놓은 거고,
네, 그렇게 쓸 수 있게끔 촉이 원터치 촉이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이제 오이엠 받은 메카찌는 밑에가 일반 찌고무를 쓸 수 있게 되어 있고 삼 점 삼 그램 정도 되, 네, 삼 점 이 그램 정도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삼 점 이 그램. 삼 점 이 그램을 한 이유는, 어, 유, 어, 유동촉 고무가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오 사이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해서 삼 그램에 맞춰지게끔 한 건데, 내림찌, 내림 고무를 쓸 경우는 삼 점 이 그램, 아, 그렇게 된다.
요 그렇지.
max.
그렇게 된다.
예.
그래서 뭐 좋은 제품이 또 나왔어요. 곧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아직 거래처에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그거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네, 양산 중에 있으니까 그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양산 중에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 기술사님과 낚시하는 그 영상을 한번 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네이버에 이큐피싱 치셔서 가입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